너가 조금 모르더라도 그게 더 성공률이 훨씬 높을 거야. 그래서 가장 먼저 연습을 해야 되는 거는, 입사 언제 했지?
저 이제 두 달 정도 다른 데 하고 여기 이제 한, 한 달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응. 한 달? 우리가 몇 번 못 봤지만 두 달 하고 거기서 왜 그만뒀어?
네. 판매 실적이 안 나와서 그만둔 것 같아요.
판매 실적이 안 나와서? 판매 실적이 그럼 왜 안 나온 것 같아? 그 매장에 내 방이 많이 없었어? 아니면은 어, 내 방은 있었지만 너가 그거를 잘 판매하지 못했던 거야?
내 방은 없진 않았는데 제가 판매를 못한 것 같아요.
응, 응. 왜? 왜 그렇게 생각해? 거기서 처음에 이렇게 누군가를 보고 배웠을 거 아니야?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다고? 그러면 너가 배운 게 뭐야? 거기서? 처음에?
요금, 요금제랑 그냥 모델명만 계속 외웠던 것 같아요.
응. 요금제랑 모델명은 다 외웠어?
네, 거의 얼추 다 외운 것 같아요.
음, 그 정도는 다 했고.
네.
음. 그러면 고객 응대는 어떻게 해? 손님이 오면?
어, 인사하고
인사는 어떻게 해?
안녕하세요, 나 어서 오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것 같아요.
음. 인사하고 그 다음에는 손님 응대는 그럼 어떻게 했어?
오시면은 인사하고 그냥 매대 쪽으로 그냥 오시라 한 다음에 가격 사- 설명이랑 뭐 그냥 제품 설명만 먼저 바로 했던 것 같아요.
응, 응, 응. 그러면 그냥 너가 확률적으로 한 열 명 정도 상담을 하면 몇 대 정도를 팔아봤어?
네, 네. 한, 한 대 정도
열 명을 상담하는데 한 대를 팔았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잘못된 거지.
예.
어? 세네 명도 아니고 한두, 한두 대 평균적으로.
네,
일단 어, 너가 기본적으로 이제 뭐 요금제나 모델명이나 이런 거는 다 외운 거잖아.
네,
그리고 그런 공부는 보통 매장에서 네가 출근을 해서 손님이 없는 시간이나 뭐 이런 짬을 내서 공부를 했을 거란 말이야.
네,
그지? 근데 어, 지금 약간 좀 우리는 좀 다르게 어, 배웠으면 하는 것 중에 그런 거는 사실 스스로 그냥 너가 시간 날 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
네, 네,
근데 가장 기본적으로 손님이 오면은 인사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거. 인사를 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고 그 다음에는 손님을 어떻게 대할지, 고객을 어떻게 응대하고 어떻게 구매까지 하게 할, 할지 사람을 대하는 법부터 고객을 응대하는 법부터 배워야 너가 조금 모르더라도 그게 더 성공률이 훨씬 높을 거야.
네,
그래서 가장 먼저 연습을 해야 되는 거는 어, 인사를 하고 고객님이 앉으셨을 때 차 응대하고 그 차 응대에도 어떻게 말을 너가 꺼내느냐에 따라서 고객이 차, 차를 달라고 할 수도 있고 거절할 수도 있겠지. 그래서 그런 연습부터 하나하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네,
그냥 무조건 손님이 오셨다고 해서 뭐 핸드폰 뭐 어떤 거 찾으세요? 뭐 이건 얼마고요? 이건 얼마예요? 그렇게 하는 것보다 고객한테 yes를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상담 기법을 조금이라도 더 빨리 더 많이 습득을 하는 게 더 우선인 것 같아.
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고객한테 가장 빨리 그리고 많이 어, 긍정을 끌어들이는 거, yes를 많이 얻어내는 것부터 연습을 하면 돼. 인사도 물론 있어. 근데 실질적으로 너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차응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차응대. 차응대를 했을 때 손님이 커피를 달라고 할 수도 있고 안 먹겠다고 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든 마시게 하는 거야, 고객한테. 그냥 타다 줄 수도 있지만 손님이 어, 네 주세요라는 말을 꺼낼 수 있게끔. 뭐 여러 멘트들이 있잖아. 가장 기본적인 멘트가 뭐야? 뭐라고 할 것 같아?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어, 그냥 가장 기본적으로 아직 잘 모르는 사람들이나 잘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표현을 할게. 보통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차 한 잔 드릴까요? 이렇게 질문을 할 거란 말이야. 근데 그 질문을 조금 바꿔보는 거야. 어떻게? 형님, 커피 드릴까요? 녹차 드릴까요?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어, 형님, 날씨가 너무 더운데 시원한 냉커피 한 잔 드릴까요? 아니면은 뭐 냉수 한 잔 드릴까요? 어떤 걸로 드릴까요? 주는 건 당연하게 주는 거고 둘 중에 하나만 고를 수 있게 해주면 될 것 같아. 어, 그렇게 고객은 그냥 자연스럽게 yes는 당연한 거, 고객은 둘 중에 하나 선택만 할 수 있게끔. 이해돼 지금?
네.
어, 그렇게 하면 너가 계속 고객들한테 yes를 많이 끌어올 수 있겠지. 그리고 우리가 상담을 하다 보면 고객이 그냥 딱 휴대폰을 정하고 오는 경우가 있고 그냥 핸드폰 바꾸러 왔어요 라고 하고 기종을 정하지 않고 오시는 고객님들이 엄청 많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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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봤지.
네.
그런 고객님들한테 우리가 기계를 추천을 해드려야 돼.
네.
그지? 근데 그 추천을 해드릴 때 보통 폭을 줄여나가야 되잖아.
네.
어떤 기계를 원하시는지를 찾아가야 된단 말이야. 처음에는 뭐 삼성 건지 뭐 엘지 건지 아이폰인지 애플 건지 요거를 물어보고 고객이 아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싼 거요 뭐 이렇게 대답을 한다거나. 그러니까 결국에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우리가 상담할 때 너무 많은 거를 고객한테 보여주면 고객은 선택 장애가 와. 무슨 말인 줄 알아? 내가 볼 때는 한 딱 세 개도 사실 많아. 한 두 개에서 한 네 개 정도 사이에서 기계를 보여주고 거기서 계속 이제 폭을 줄여 나가야겠지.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하나 줄여서 결국에 마지막에 남는 거를 판매를 해야겠지.
네.
음, 이해되지 이것도?
네.
뭐 예를 들어서 가격이 똑같다는 가정하에 그 골목식당 맛집 같은데 나온데 가보면 메뉴가 엄청나게 많니?
네. 네.
없잖아 별로. 뭐 한두 개잖아.
그쵸.
어, 그리고 우리가 김밥나라 같은 데 가면은 메뉴가 엄청나게 많단 말이야.
네.
그치? 그런 데 가서 너는 먹을 거를 고를 때도 어디서 더 많은 고민을 하냐는 거야.
네.
딱 나와 있잖아.
네.
어, 김밥나라에 가면 아, 뭐 먹지 뭐 먹지 한참 고민하잖아 우리가.
그쵸.
음, 그거랑 똑같다고 보면 돼.
네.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있지. 선택을 할 때 기계를 선택했다 치자.
네.
고객이 네 가지 기종 중에서 한 가지로 줄여서 그거 하나를 선택을 했어.
네.
근데 여기서도 문제가 또 와. 또 선택장애가 와. 어디서 와? 기계를 색깔을 고를 때 문제가 오지.
네.
그치? 색깔이 예를 들어 다섯 개가 있어. 근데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우리 매장에서 보유하고 있는 색깔이 세 개라고 하자.
네.
뭐 예를 들어 우리가 흰색, 검정색, 골드 이렇게밖에 없다고 쳐.
네.
음, 그럼 실버랑 레드가 없는 거겠지?
네.
이 재고 중에서 만약에 팔아야겠어. 그럼 고객한테 고객님, 어, 이렇게 다섯 가지 색깔이 있는데 이 중에 어떤 게 마음에 드세요? 라고 물어볼 거야, 보통은.
네.
근데 제일 잘 나가는 색깔 중에 블랙, 골드, 화이트 있는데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지.
네.
어, 그리고 고객이 어, 레드랑 모두 있지 않아요? 라고 물어보면은 아, 그거는 잘 안 나가는 색깔이라 저희가 지금 보유하고 있지는 않고요. 뭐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어, 가장 안 나가는 색깔들이라서 저희가 지금은 안 갖다 놨어요.
네.
뭐 구해달라고 하면 구해드릴 수는 있지만 뭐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거지.
네. 대표님 질문이 있는데 그러면은 손님이 오셨을 때 인사도 하고 차응대도 잘하고 상담을 했는데 뭐 생각해보고 오신다거나 그냥 나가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 거기서는 또 뭐가 잘못됐고 뭐를 또 더 해야 되는지 그런 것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음. 일단 고객이 구매를 하지 않고 나갔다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어.
네. 네. 네.
일단 뭐 가격이 마음에 안 들어서 갔을 수도 있는 거고, 혹은 우리의 뭐 응대가 어디선가 좀 불만이 생겼거나 뭐 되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
네.
근데 가장 그 중에서 중요한 거는 백 퍼센트 다 판매하는 거는 없어. 그런 사람은 없어.
네.
모든 고객한테 백 퍼센트 다 판다? 열 명이 왔는데 열 명한테 다 판다? 그렇게 완벽한 사람은 있을 수 없어. 나도 그렇고. 근데 거기서 우리가 만약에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응대를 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고객이 한번 생각해보고 올게요 하고 보통 나간단 말이야.
네.
좀 더 알아보고 올게요 하고 나가. 근데 거기서 보통 판매사들은 아, 네, 그러면 한번 알아보시고 저한테 연락 한번 주세요 하고 명함을 이렇게 준단 말이야. 대부분 그래. 어떤 매장을 가나 대부분 그럴 거야. 근데 그런 고객은 대부분 다른 데서 개통을 해. 결국에 뭐냐, 고객한테 물어봐야 돼. 고객이 그런 말을 했을 때 아, 네, 알아보고 오세요 하고 명함을 주고 끝이 아니라, 형님 잠시만요, 혹시 어떤 게 좀 마음에 안 드시는지 물어봐야 된다고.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 라고 물어보면은 고객이 이야기를 한다고. 어, 가격이 조금 뭔가 비싼 것 같아서요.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겠지.
네.
어, 너의 응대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말한 사람은 뭐 거의 없겠지만 어, 보통 어찌됐든 고객은 물어보면 답을 줘.
네. 네.
아, 아니에요. 그냥 제가 좀 더 알아보고 올게요. 이런 사람도 분명히 있어. 그래도 물어보라는 거야. 형님 잠시만 다시 한번 앉아보세요. 제가 그거는 다시 맞춰봐 드릴게요. 그러면 뭐 이렇게 해서 다시 상담을 좀 진행을 한다거나 뭐 점장님이든 사장님이든 가가지고 고객님이 이러이러한 문제 때문에 좀 안 되신다는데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해서 뭐 사장님이나 점장님이 와서 좀 도와주면서 상담을 다시 진행할 수 있겠지.